안녕하세요. 입체 음향 제작 이러닝 컨텐츠 강의를 맡게 된 한국폴리텍대학 영상디자인과 박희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1강 입체 음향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체 음향의 개념입니다. 자, 입체 음향의 개념은 무엇일까요? 일단 입체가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극장에서 흔히 보는 3D 영화, 바로 입체 영화가 되겠죠. 우리가 3D 안경을 끼고 보면은 화면에서 뭔가 튀어나온 것 같은 입체감을 주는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것을 입체 영화, 3D 영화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소리에서 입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소리에서 입체는 전방에서만 나는 소리가 아니라 후방, 좌우 또는 위, 아래 이렇게 다양한 방향에서 구면체에서 나는 모든 소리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입체 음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입체 음향의 정의를 보시면은 2채널 이상의 멀티 오디오 출력 단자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피커 시스템은 2채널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는 분들도 집에 보시면은 스피커들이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스테레오 포맷이 되겠는데요. 이 두 개 이상의 스피커를 가지고 소리를 내는 것들을 우리가 입체 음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입체감, 소리에서 입체감을 가지는 사운드 포맷을 입체 음향 또는 서라운드 포맷이라고 부릅니다. 입체 음향은 크게 서라운드 입체 음향하고 스테레오 입체 음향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서라운드 입체 음향은 우리가 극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물리적으로 소리가 나는 방향을 스피커로 배치를 해서 전후 좌우에서 또는 위아래에서 스피커들을 배치해서 소리가 나오는 방향에서 소리가 나게 만들어서 소리의 입체감을 느끼게 해준다면 그게 바로 서라운드 입체 음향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가 있는데 스테레오 입체 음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스테레오 입체 음향은 요즘 굉장히 많이 핫한데요. 지금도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시면은 돌비 애트모스를 체험할 수 있는 채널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돌비 애트모스를 체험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헤드폰 또는 스피커를 가지고 입체 음향을 체험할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스테레오 입체 음향이라고 부릅니다.
궁금하시면 유튜브 채널에서 돌비 애트모스 테스트를 한번 들어보시면 기존에 듣던 스테레오 소리와는 뭔가 다르게 소리들의 방향성이 좀 더 많이 느껴지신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 입체 음향을 이해하시기 전에 먼저 multi-track하고 멀티 채널에 대한 개념을 잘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이 두 가지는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내용은 완전히 다릅니다. 쓰이는 용도도 틀리고요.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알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게 multi-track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DAW, 즉 하드디스크 레코더에 있는 multi-track이 되겠습니다. 자, multi-track은 지금 보시면은 트랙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 다수의 트랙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multi-track이라고 부릅니다. 이유는 한꺼번에 또는 다른 시간대에 여러 개의 음원들을 계속 녹음해 놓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녹음을 할 수 있는, 믹싱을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을 여러 개를 만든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multi-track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다면 멀티 채널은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wo 채널은 스피커가 두 개가 있는 것이라면 지금 여기 보시는 애트모스, 돌비 애트모스 세팅을 보시면은 천장에도 여러 개의 스피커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사이드 면에도 여러 개의 스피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소리만 들리게 해놓은 이 스크린 뒤쪽에도 여러 개의 채널의 스피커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스피커의 개수를 다 따지면은 원래 돌비 애트모스가 지금 64채널까지 확장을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얘기는 스피커가 64개까지 장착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멀티 채널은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스피커의 개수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라운드 포맷, 입체 음향 중에서 서라운드 입체 음향 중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많이 널리 쓰이고 있는 게 바로 이 5.1 채널이 되겠습니다. 5.1 채널 사운드 포맷에 대한 내용은 뒤쪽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어떤 특성이 있는지 이 서라운드 입체 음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1 채널의 특성 중에 하나가 바로 센터 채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중앙 채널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자, 이 센터 채널의 위치는 스크린이 있으면 스크린 바로 뒤쪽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센터 채널이 하는 역할은 앞방향에서 출력되는 음상을 안정시킨다. 그렇다면 이 스크린 뒤쪽에서 소리가 나간다는 이야기인데요. 대부분의 스크린의 중앙을 보시면은 배우의 입모양들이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입에서 움직이는, 입에서 나가는 소리처럼 생동감을 더 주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센터 채널이 되겠고요. 이 센터 채널은 입에서 나가는 소리처럼 들리기 때문에 내가 어느 위치에 있어도 가운데 입에서 나는 소리는 입에서 나는 소리처럼 들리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음상이 바로 안정된다는 이야기죠. 스테레오 가지고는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위치에 따라서 음상이 안정되는 거는. 그래서 최적의 청취력을 넓힌다는 얘기는 어디에 있어도 가운데 나는 소리는 가운데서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방 음상의 위치, 방향을 일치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라운드 채널이 되겠습니다. 후방 채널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자, 공간감을 넓히는 가장 1등 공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라운드 채널이 생김으로써 옆 방향뿐만 아니라 뒷방향의 음상 정의를 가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사방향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재현해내기 위해서 이 서라운드 채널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가장 중요한 후방 채널을 재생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서브우퍼 채널이 되겠습니다. 서브우퍼 채널은 120Hz 이하의 저음역대를 재생하는 스피커 채널로서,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진동도 같이 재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스피커에서 어떤 울림 같은 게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실제로 만약에 서브우퍼 채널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다른 채널 스피커들 다 뽑아내시고 서브우퍼 채널만 재생을 시키시면은 구릉구릉 하는 진동음 같은 소리들만 서브우퍼 채널에서 나옵니다. 이 서브우퍼 채널이 하는 일들은 뒤쪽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5.1 채널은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스테레오 포맷 front left와 front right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위상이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 가운데에 있는 센터 소리를 위치를 정확하게 만들기 위한 프론트 센터 채널, 전방 센터 중앙 채널하고 그 다음에 뒤에서 나오는 소리, 후방에서 나오는 소리를 재생하기 위한 left surround하고 right surround 채널을 더하고, 그리고 저음역대 소리, 보다 더 생동감 있는 소리를 만들기 위한 서브우퍼 채널. 물론 여기 지금 표현은 두 개로 해놨지만 서브우퍼 채널은 한 개가 있어도 되고 두 개가 있어도 되고 여러 개가 있어도 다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채널 스테레오하고 센터, 후방, 서브우퍼 채널을 합쳐 놓은 것을 우리가 5.1 서라운드 채널 포맷이라고 부르는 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입체 음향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5.1 서라운드 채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테레오 모노 사운드 포맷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